안녕하세요, 로운씨 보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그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로운입니다.
반가워요. 로운씨 오늘 촬영 전까지 무엇을 하다가 오셨나요?
오늘 오전에 일찍 일어나서 스케줄을 하다가 보그씨를 만나러 왔습니다.
평소 자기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늦게 일어나면 하루를 조금 길게 못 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늦어도 10시 전에는 일어나자. 그리고 운동을 꾸준하게 하고 있고 테니스도 같이 치고 있어요.
굉장히 부지런하시네요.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사실 제가 음식을 가리지는 않아요. 웬만하면 특별한 날에 아니면 거의 다 한식인 것 같아요.
한식 마니아 로운씨 평소에 쇼핑 좋아하시나요?
쇼핑이요. 제 머릿속이 여유가 생기면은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 아직은 머리가 조금 복잡해서 뭔가 옷 사러 갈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남친 룩으로 유명하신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타일리스트 팀한테 감사합니다. 우리 비주얼 팀 감사합니다. 우리 매니지먼트 고마워요. 이렇게 이미지 메이킹이 잘 <laughs> 되고 있군요. <laughs>
최근 내돈내산한 아이템은?
저는 운동복 샀습니다. 땀복.
평소 운동복을 많이 입는 스타일이신가요?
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슬랙스 바지나 티셔츠 아니면 청바지에 티셔츠, 뭔가 과하게 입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옷을 잘 입는 편이 아니어서.
혼자 쉴 때는 주로 무엇을 하시나요?
최근에는 영화를 조금 찾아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 상상력이 부족한 것 같아서 소설, 책 읽고 노래 듣고 유튜브 보고.
그러시군요. 연기할 때도 영화나 책에서 영감을 받으시나요?
아직은 사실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필요하다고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것 같아요.
조금 어려운 질문이지만 넷플릭스 vs 유튜브
전 넷플릭스.
추천해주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요?
그 엘리트들이라는 드라마가 있고요. 종이의 집, 그리고 블랙미러, 그다음에 인간 수업도 전 너무 재밌게 봤고 최근에 보고 있는 거는 설국열차 드라마 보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자주 통화하는 친구는 누구인가요?
안효섭 씨. <laughs> 재욱이
효섭 씨, 재욱 씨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건강해. <laughs> 행복하자 우리.
사람들이 로운 씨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을까요?
제 키가 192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이렇게 키를 재봤어요. 근데 189.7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92는 아닌 걸로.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이돌이나 연기자, 로운이 아닌 25살 로운은 어떤 사람인가요?
저도 아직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겠어서 많은 거를 좀 경험해보려고 막 이것저것 막 책도 읽고 막 소설도 읽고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그런 과정에서 뭔가 저를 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요새 굉장히 바쁘게 살고 계신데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나요?
놓치고 사는 거는 어떠한 일이 생기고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민을 할 때 왜 내가 고민하는지를 알고 싶었는데 뭔가 정신없이 지나가다 보니까 그거를 그냥 제쳐두고 살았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내가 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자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그 고민의 끝은 없습니다.
인생에서 만렙을 찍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만렙이요? 인성?
카트라이더 아닌가요?
<laughs> 카트라이더는 취미일 뿐입니다. 사실 혼자 있을 때는 안 해요. 현장 나와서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할 때, 멤버들이랑 같이 할 때만 하지 혼자 있을 때는 안 합니다. 인성?
자기작에 대한 힌트를 조금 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아직 <laughs> 뭔가 촬영도 시작 안 했고, 근데 대본을 읽으면서 느끼는 거는 저랑 되게 정반대인 사람인 것 같아요.
저도 즐거웠어요.
네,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대화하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정말로. 다음에도 꼭 기회가 생긴다면 꼭 다시 불러주세요. 즐거웠습니다. 안녕.